아, 귀여워. 치워라. 하나. 안 보인다. 옳지, 옳지. 옳지. 오, 얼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 왜 이래? 아빠가 뒤에서 냄새 맡아.
아, 하지 마.
아니야.
얘 더 예민해진단 말이야.
아이고, 잘 먹네.
뒤통수 냄새 한 번씩 맡아줘야 돼.
안 돼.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연두. 인형이에요? 이쪽 봐. 이렇게 딱 이렇게 당겨.
자리 바꾸세요.
조용히 해.
나 손톱 나온다.
뭔 소리야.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어, 잘 먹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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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응. 어, 발톱 진짜 두꺼워. 다 했어요.
다 했다.
여기 또 있어. 뒤에 내 뒤에 있어.
어.
아, 발 진짜 조그매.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요.
어, 얘가 진짜 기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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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손에 힘 주지 마세요.
예쁘세요. 근데 지금 우연히 현아랑 나랑 자주색 옷에 버건디?
얘 왜 이렇게 죽어?
옷을 맞춘 것처럼 엎쳐서 나온 줄 알겠다.
누가 엄마게. 아, 발 진짜 작다. 너무 진짜.
뒤에 새거 좀 뿌려. 안 그래. 아이고 아이고. 설탕했어. 밑, 밑에 묻었어.
아로가 진짜 길다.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맛있다. 그러니까 아로는 의도적으로 안 올라오.
오빠 이거 봐.
어.
응? 다 했어.
아이고, 아이고, 코에 묻었다. 아이고.
잘 먹었어?
아, 다 했다.
응? 아, 사심 채우는 거 봐.
동그라미, 통.
에? 아, 맞다.
그래, 이거 먹으면서 해. 오.
다 됐어?
응, 아니.
연두 입장.
여기도 많이 나왔다.
야, 야, 내가 물지 마.
우와.
으악.
응? 불편해 먹는데. 응. 괜찮아, 좀 불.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연두. 연두. 응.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 아이고, 아이고, 야, 그거 깨물으면 안 돼. 아빠 손 깨물지 마.
깨물어.
깨물라니. 거의 다 먹었어요. 자, 삽. 그래, 그래. 여기 있다. 아이고 잘 먹. 아이 물지 말고. 물면 옆으로 튀어나와. 아, 야. 꼭 깨무는 거 봐.
뼈가 있나 봐. 오도독 소리 나. 됐다, 됐다.
추루에 뼈가 어딨어?
아, 진짜.
됐지, 다 됐어.
그만해 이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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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여기다 넣어주세요.
응, 잘했어요.
응. 저기 있으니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바로 칼퇴.
얼마큼 했어?
칼.
많이 나왔네 그래도.
어.
여기다 넣어줘.
어.
어우, 코.
이제 언니, 언니의 차례.
어. 아.
언니의 차례. 순간 그 딱딱해질 때가 나와.
음. 오.
벌써 차가.
우와.
음, 여기 연두 첫 털.
어.
귀여워. 어, 연두 첫 털 냄새 맡아. 연두, 연두 한 덩어리다. 아로도 애기 때 있을 텐데 여기.
아이고.
어디 갔지? 이게 연두 애기 때고. 여기 있다. 아로 첫 털.
아.
오! 이번에도.
와, 그 이쁘게 됐다.
부르는 거야?
연두.
정신 있는 거 아니야?
연두.